여러분 안녕하십니까?
IFEZ가 개청 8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오늘은 개청 8주년 특집으로 진행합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더 큰 꿈을 펼치기 위해, 더 넓은 미래를 만나기 위해 세계가 모였습니다. 글로벌 비즈니스를 위한 더 큰 세상. 인천경제자유구역 IFEZ.
첫 번째 소식입니다. 10월 15일 인천경제자유구역이 개청 8주년을 맞이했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변한 송도, 영종, 청라의 역사를 기획조정본부 신용태 주무관이 정리해보았습니다.
2003년 송도국제도시, 화물차와 중장비가 바쁘게 움직이고 드넓게 펼쳐진 서해바다가 조금씩 변해갑니다. 인천경제자유구역은 2003년 10월 인천경제자유구역청 개청과 함께 본격적인 사업이 시작되었습니다. 국제 비즈니스의 중심도시 송도, 물류의 영종, 레저의 청라, 이렇게 세 개의 구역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우선 송도는 인천대교, 국내 최고층 빌딩인 동북아 트레이드타워, 채드윅 송도국제학교, 송도 컨벤시아 등이 세계 비즈니스 중심 도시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03년 당시에는 이곳에 정말 아무것도 없었어요. 지금은 독특한 건물들도 많이 생겨났고 거리에 사람들도 많아지고 2020년이 되면 정말 다른 모습의 국제적인 도시로 변할 것 같아요.
영종은 인천국제공항과 함께 미단시티, 영종하늘도시, 용유무이 복합레저단지 등 천혜의 자연을 이용한 레저와 물류의 중심 도시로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청라는 세계적 자동차 그룹인 시보레 자동차 연구소와 함께 BIT 포트, 최근에 개교한 청라 달튼 국제학교까지 다른 지역보다 빠른 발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경제청은 제한된 기관과 자원을 가지고 세계 3대 경제자유구역 진입이라는 목표를 달성해야 하는 종합 프로젝트 조직입니다. 신속한 의사결정 체계의 구축과 제도 개선을 통해 IFEZ 진입의 성공적 모델을 제시하였고 대기업 유치 지원에 최선을 다한 결과 큰 성과가 나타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국무총리님 방문 시 건의드렸던 서비스 산업 전략 기지와 로드맵의 전략 계획으로 이를 적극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2003년부터 8년이 지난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심장, 경제수도 인천이라는 슬로건을 걸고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개발이 완료되는 2020년까지 이제 9년의 시간이 남았습니다. 9년 후에는 명실상부한 경제자유구역으로 바뀌었을 것으로 기대해 봅니다. 기획조정본부 신용태입니다.
얼마 전 국내 1위 대기업인 삼성과 제약 분야 1위인 동아제약이 수조 원에 이르는 엄청난 금액을 송도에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8년 동안의 투자 유치 성과를 이상은 실무관이 보도합니다.
지난 5월 국내 1위 대기업인 삼성이 송도에 2조 원의 금액을 투자해 국내 바이오 시밀러 사업의 문을 열었습니다. 이어서 지난 9월 제약업계 1위인 동아제약도 송도에서 바이오 시밀러 사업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인천경제자유구역은 외국인 기업 경영환경과 생활환경 개선을 통해 국제적 수준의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해 첨단 산업과 교육, 물류, 그리고 문화관광 산업에 이르기까지 많은 투자유치 활동을 진행해 왔습니다. 그 결과 지난 8년간 15억 6,200만 달러에 달하는 투자유치 성과를 보였습니다.
투자유치본부는 투자유치 전략을 통해서 해외 자본과 글로벌 기업을 유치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기관입니다. 최근 삼성과 동아제약과 간의 바이오시밀러 사업을 위한 계약을 체결한 게 가장 큰 성과를 할 수 있겠고요. 그 외에 많은 다국적 기업들이 이미 송도나 인천경제자유구역 내에 상주하고 있습니다. 전 직원은 동북아 중심 도시를 향한 꿈이 있습니다. 적극적인 자세와 열정으로 동북아 중심 도시를 향해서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인천경제자유구역은 지금까지 괄목할 만한 투자유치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2014년 아시안게임 등 국제적 이벤트가 인천에서 개최됨에 따라 IFEZ의 투자유치 활동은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투자유치본부 이상은입니다.
하나의 도시가 만들어지기까지 많은 돈과 시간, 그리고 인력이 투입됩니다. 그리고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는 주거, 교통, 교육시설 등 지어야 할 것도 많습니다. 송도, 영종, 청라의 도시개발 성과를 도시개발본부 이관구 주무관이 보도합니다. 보시죠.
송도와 영종을 잇는 국내에서 가장 긴 사장교인 인천대교, 오피스와 호텔이 들어설 국내 최고층 건물인 68층 동북아 트레이드타워가 그 위용을 자랑합니다. 인천경제자유구역은 송도, 영종, 청라로 나뉘어 개발하며 이 구역을 모두 합하면 170제곱킬로미터로 여의도 면적의 70배에 달합니다.
특히 송도국제도시는 전체 면적 중에 57%가, 영종은 70%가량이 매립되었으며 교통 등 기반시설 공사는 아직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요즘은 그 도시 경쟁력이 곧 그 국가의 경쟁력 시대입니다. 인천 경제자유구역은 더욱 중요한 지역이라고 판단됩니다. 특히 송도는 국제 비즈니스 도시로서 더욱 중요한 위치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109에서 809까지는 그 매립이 완료되어 있고 909, 1009, 1109의 매립이 지금 기반시설 공사와 함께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밖에도 그 영종 지역은 한 70% 정도의 공정을 보이고 있으며 청라 지역은 지금 개발 사업을 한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우리가 그 목표하고 있는 2020년까지는 도시기반 시설을 완료하고 인천 경제자유구역에 맞는 도시개발을 적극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은 8년 전까지만 해도 바닷가였습니다. 그러나 뒤에 보이는 것 같이 수많은 초고층 건물이 들어서 있습니다. 이곳은 개발이 마무리되는 2020년에는 인구 50만 명이 거주하는 초일류 도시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도시개발본부 이강고입니다.
세계 각국의 도시들은 저마다 개성과 특징으로 세계인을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경제자유구역의 도시들은 어떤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을까요? 도시관리본부 김한나 실무관이 그 아름다움을 전합니다.
노란 코스모스 앞에서 한 모녀가 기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송도 바비큐장은 가족과 연인들로 가득합니다. 인천경제자유구역의 도시는 자연 친화적이며 아름답습니다. 그 이유는 쓰레기 자동집하 등 도시 미관을 고려한 첨단 시설이 가동되고 있으며 도시 전체의 녹지 비율이 40%가량 되기 때문입니다.
네, 가족들과 함께 왔는데요. 너무나 볼거리도 많고 편안하게 놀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건물 높고 깨끗하고 <laughs> 좋아요. 살고 싶어요.
도시의 그 발전 추세는 그 도시의 특징을 맞춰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우리 송도 지역은 30%, 영종 지역은 43%, 청라 지역은 22% 정도의 녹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자동 집하시설, 공동구 설치 등 친환경 도시를 만들고 있으며 또 특화된 경관 관리를 함으로써 아름다운 도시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복잡하고 답답한 느낌의 도시보다는 아름답고 쾌적한 도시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인천경제자유구역의 송도, 영종, 청라가 세계 모든 사람에게 각광받는 도시로 완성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도시관리본부 김한나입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모두 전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종철 청장님과 시민들의 개청 기념 인터뷰를 끝으로 오늘의 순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IFEZ 개청 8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IFEZ 개청 8주년을 축하합니다.
IFEZ 개청 8주년을 축하드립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앞으로 송도는 괜찮아요. 어쨌든 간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좋아지니까. 그래서 그런 기대로 해서 이때까지 살아남았어요. 죽고 나가면 안 되잖아.
경제청 개최 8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세계 제일 가는 인천경제자유구역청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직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 그리고 아울러서 우리 인천의 새로운 성장을 만들어가는데 노고가 많습니다. 이렇게 돌아보면 상전벽해라는 말이 정말 실감나는 그런 현장에서 우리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인천경제자유구역의 어떤 개발 사례는 세계 어떤 도시개발사에서 가장 어떤 모범적인 전범으로 남을 걸로 이렇게 확신을 합니다. 우리 350여 우리 직원 여러분, 그러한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내는데 노력합시다. 파이팅!
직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자유구역청이 개청한 지 벌써 8년이 되었습니다. 제가 어디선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곳은 파도와 바람과 갯벌 그리고 꿈을 꾸는 사람들이 빚은 도시라고. 바로 8년 동안 여러분들의 꿈과 땀이 결실을 맺어서 이렇게 아름다운 인천경제자유구역을 지금 형성해 가고 있습니다. 스티브 잡스가 최근에 이런 말을 한 게 언론에 났더군요. 늘 갈망하라, 우직하게 나아가라. 정말 좋은 말입니다. 공지영이라는 소설가가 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무소의 뿔처럼 나아가라. 저는 직원 여러분과 제가 바로 이 늘 우직하게 인천경제자유구역의 발전과 성장을 갈망하면서 무소의 뿔처럼 이렇게 나아가는 한 팀이 되기를 항상 갈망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주 멀리까지 가보고 싶어. 그곳에서 누구를 만날 수가 있을지. 아주 높이까지 오르고 싶어. 얼마나 더 먼 곳을 바라볼 수 있을지. 작은 물병 하나, 먼지 낀 카메라, 때 묻은 지도 가방 안에 넣고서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 멍하니 앉아서 쉬기도 하고 가끔 길을 잃어도 서두르지 않는 법. 언젠가는 나도 알게 되겠지. 이 길이 곧 나에게 가르쳐 줄 테니까. 촉촉한 땅바닥 앞서간 발자국 처음 보는 하늘, 그래도 난 이 끈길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